이단 신천지가 킨텍스에서 십만 수료식 행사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신천지가 아닌 다른 단체의 이름으로 대관 승인을 받고 취소 통보를 받은 뒤에도 행사를 강행했습니다. 신천지는 행사 참석자들의 축사 등을 통해 이만희 교주를 신격화했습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한국교회의 신뢰도를 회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를 알리기 위해 시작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회상 시상식을 열었습니다. 지역의 어린이와 어르신, 사회적 약자들을 돕고 섬겨온 교회들이 상을 받았습니다. 열네 살에 겪은 의료사고로 자가 호흡을 잃고 십육 년째 입원 중인 청년이 자신의 삶과 신앙 여정을 기록한 책을 펴냈습니다. 숨 쉬지 못해도 괜찮아 등 새로 나온 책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에스 뉴스입니다. 신천지가 킨텍스에서 십만 수료식 행사를 하면서 신천지가 아닌 다른 단체 이름으로 대관을 승인받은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신천지 측은 대관 허가 취소 통보를 받은 뒤에도 행사를 강행했는데요. 신천지는 행사 참석자들을 통해 이만희 교주를 신격화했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지난 주말 이단 신천지는 일산 킨텍스에서 이른바 십만 수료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단 전문가들은 신천지가 공개적인 장소에서 대규모 집회를 개최하는 것은 내부 결속을 강화하고 교세를 과시하기 위한 것으로 분석합니다. 신천지는 십만 수료 행사를 하면서 축사자들의 입을 빌어 이만희 교주 신격화에 열을 올렸습니다.
저는 오직 성경에 있는 말씀만 하시고 올곧게 걸어오신 이만희 총회장님을 존경해 마지 않습니다. 총회장님께서는 의로운 종교관으로 오직 하나님 성경 말씀을 올바르게 새겨 하늘의 뜻을 이루고자 평생을 노력하신 분이십니다.
축사자들은 이만희 교주만이 참된 목자라고 주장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로서 하나님의 섭리 사관을 육하 원칙에 따라 창조의 법칙대로 증거하시는 말씀을 연구하면서 이만희 총회장님이야말로 이 시대의 선지자요, 이긴 자요, 약속된 목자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수료식은 신천지가 신천지 행사라는 사실을 숨긴 채 전혀 다른 봉사단체의 이름을 사용해 대관 허가를 받아 개최한 행사였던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일산 킨텍스 측은 대관 신청 당시 환경보호 봉사자들의 수료식이란 명분으로 봉사단체의 이름으로 신청이 들어와 신천지 행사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신천지 피해 가족들의 민원을 통해 신천지 행사란 것이 파악되자 킨텍스와 경기도청은 협의 과정을 거쳐 대관 취소 결정을 내렸습니다. 신천지 측에 대관 취소를 통보하고 행사 당일에도 철거 조치를 요구했지만 신천지 측은 행사를 강행했습니다.
처음에 제가 났을 때 코리아라는 약간 봉사단체로 와서 뭐 환경보호 봉사자의 수료식이다라고 해서 왔었거든요. 근데 민원이 들어오면서 신천지 행사다라는 걸 인지를 하게 되었고, 페스티벌 행사 강제 취소 및 철거 경고 형태로 나가고 뭐 마지막에는 이제 행사 철거 조치하라고 공문이 나간 상태였어요.
킨텍스 측은 법률 자문을 받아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신천지의 위장단체를 통한 행사 개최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구월엔 하늘문화 세계평화광복이란 이름으로 수원 월드컵 경기장을 대관해 만국회의를 개최할 예정이었지만 신천지 행사라는 게 밝혀져 대관이 취소됐습니다. 대관 취소에도 불구하고 신천지는 행사 당일 경기장을 무단으로 점거하고 만국회의 행사를 진행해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수원 월드컵 경기장 관리재단은 신천지를 건조물 침입과 업무 방해 혐의로 고소한 상황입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한국교회의 신뢰도를 회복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를 알리기 위해 시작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회상 시상식을 오늘 개최했습니다. 올해는 서울 은평구에 있는 성암교회 등 네 개의 교회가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이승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 은평구에 있는 성암교회. 이 교회 안에 있는 다섯 콩 작은 도서관은 동네 아이들의 문화공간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입니다. 교회가 운영하는 바오밥 카페는 지역 주민들의 사랑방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성암교회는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사역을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 교회와 사회복지연구소에 컨설팅을 의뢰했습니다. 컨설팅 결과 성암교회가 있는 서오릉 주민들은 사랑방 역할을 할 수 있는 공간과 어린이와 어르신에 대한 돌봄 서비스 등을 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전문적으로 꾸준하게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를 해왔고 그 결과 기독교 윤리실천운동이 수여하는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회상을 받게 된 겁니다.
저희 교회는 혼자 호흡하려 하지 않고 지역과 함께 호흡하려고 애를 많이 써왔습니다. 앞으로도 지역의 목소리 또 지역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인 줄 알고 지역을 열심히.
성암교회 외에도 교회 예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에 사용하며 사회적 약자를 돕고 있는 춘천 동부교회와 지역 어르신들을 위한 반찬 나눔과 김장 나누기 행사, 마을 축제 등을 꾸준하게 해온 효성중앙교회, 지역 청소년들을 위한 사역과 밥퍼 사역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온 광주 다일교회가 올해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상을 받았습니다. 기윤실은 교회의 신뢰도 회복 등을 위해 지난 이천이 년부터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교회상을 수여해오고 있습니다.
한국 교회 안에서 건강한 교회가 또 신뢰받는 교회 운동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또 이렇게 진행될 것이고, 이를 위해서 어느 한 교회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책임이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기윤실은 각 교회마다 세 차례에 걸쳐 실사를 진행하는 등 신뢰도를 높이기 위한 노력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기윤실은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를 발굴하고 소개해 한국교회 안에 건강한 교회, 신뢰받는 교회 운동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는 미국이 한반도 분단 상황을 자국의 군사적 이익을 위해 오용해왔다면서 이를 즉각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교회협의회 화해통일위원회는 오늘 성명을 통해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미국의 방위비 분담금 다섯 배 증액 요구와 지소미아 복원 압박, 그리고 유엔사 역할 강화 주장 등은 국민적 저항을 불러일으킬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교회협의회는 방위비 분담금 증액은 한반도 분단 체제를 더욱 견고하게 유지하고 동북아시아의 냉전 구도를 강화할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교회협의회는 또 미국은 한반도 분단 상황을 자국의 군사적 이익을 위해 오용해온 행태를 즉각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강원도 동해시 목회자들이 한국 월드비전 여의도 본사를 찾아가 동해복지관 사업 종결을 취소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동해시 기독교연합회 회원 십여 명은 양호승 월드비전 회장과 이철신 월드비전 이사장을 만나 동해시의 특수한 상황과 대도시와 다른 열악한 형편을 설명하고 동해복지관 존속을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동해시 목회자들은 이철신 이사장이 양측이 협의해서 방안을 모색해보는 게 좋겠다고 말했다며 월드비전 측과 긍정적인 논의를 이어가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동해복지관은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월드비전이 위탁을 재연장하며 지금까지 운영해왔으며 오는 이천이십일 년 말 위탁 계약이 만료됩니다.
열네 살에 겪은 의료사고로 자가호흡을 잃고 십육 년째 장기 입원 중인 김온유 씨가 자신의 삶과 신앙의 여정을 기록한 책을 펴냈습니다. 김 씨의 책 숨쉬지 못해도 괜찮아를 비롯해 새로 나온 책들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열네 살에 겪은 의료사고로 자가 호흡을 잃고 십육 년째 장기 입원 중인 호흡기 장애 일 급 환자 김온유 씨. 누군가가 수동식 인공호흡기구인 앰부를 눌러 호흡을 공급해야만 생명을 이어갈 수 있는 김 씨는 하루 사 교대로 꾸려진 앰부 봉사자들의 도움을 받아 호흡하고 있습니다. 책 숨쉬지 못해도 괜찮아에는 크리스천인 김온유 씨가 의료사고를 겪으며 느꼈던 감정과 신앙의 변화, 병실에서 수많은 봉사자들과 함께 호흡하며 나눴던 삶과 꿈, 고난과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싣고 있습니다. 날마다 숨을 선물 받는다는 저자의 고백이 감동을 전합니다. 미국 보스턴 시티라이프 장로교회 스티븐 엄 목사와 캘리포니아 가든시티 교회 저스틴 버자드 목사가 도시목회 지침서를 함께 저술했습니다. 책 도시목회 가이드는 각기 다른 환경에서 자라 다른 지역에서 목회하는 두 목회자가 도시목회 현장에서 경험한 사역의 이론과 방법을 정리한 책입니다. 책은 도시의 중요성과 기능, 성경적인 도시관을 소개하고 도시에서 진행되는 여러 상황들과 세계관, 그에 따른 사역의 비전을 나눕니다. 이천 년 동안의 세계교회 역사를 쉽고 재밌게 접할 수 있는 책입니다. 용인 다우리교회 임경근 목사가 저술한 세계교회사 걷기는 임 목사가 어린이를 비롯한 교인들에게 가르쳤던 교회사 강의를 재구성한 책입니다. 책은 초대교회부터 이십 세기에 이르는 세계교회사의 흐름을 총 백구 편의 단편적인 이야기를 바탕으로 전하는 동시에 개혁신학적인 관점에서 평가를 내립니다. 다양한 그림과 지도, 사진 자료가 함께 실렸습니다. 거제도 구영교회 박관수 목사가 기도에 대한 지침서를 펴냈습니다. 책 기도가 어려운 당신에게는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기 어려워하는 교인들이 일상 속에서 기도를 생활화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기도의 모범을 소개합니다. 교회 내 기도학교와 소모임 등에서 십이 회에 걸쳐 활용할 수 있는 실습 안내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CBS뉴스 이빛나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신학의 본질 회복을 내세우는 개혁주의 생명신학회가 오는 이십삼 일 서울 양천구 강성교회에서 제이십일 회 정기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올해로 설립 십 주년을 맞은 개혁주의 생명신학회는 이번 학술대회에서 지난 십 년을 회고하고 향후 십 년을 향한 세계화의 방안을 모색합니다. 한편 학회가 발행하는 생명과 말씀은 백사십여 편의 논문을 소개하는 등 꾸준한 연구활동을 바탕으로 올해 한국연구재단 등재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가톨릭의 수장인 프란치스코 교황의 말과 행보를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 프란치스코 교황의 국내 개봉을 앞두고 종교인 시사회가 열렸습니다. 이 시사회에는 개신교를 비롯해 천주교, 불교, 원불교, 유교종단 관계자들이 참석해 영화에 담긴 교황의 메시지가 우리 사회에서 긍정적 영향을 미치길 기대했습니다. 영화 프란치스코 교황은 빈곤과 평화, 환경 등 당면한 지구적 문제에 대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교황과 함께 찾아가는 소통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영화는 로마 교황청이 직접 빔 벤더스 감독에게 요청해 제작됐으며 오는 이십일 일 국내 개봉합니다.
이어서 간추린 지역교계 소식입니다. 대전시 기독교연합회가 신앙 부흥을 위한 복음화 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목포시의 기독교 단체들은 성평등 합법화 저지를 위한 연합성회를 열었습니다. 거룩한 빛 운정교회는 유정상 목사 위임과 임직 감사 예배를 가졌습니다. 대전시 기독교연합회가 신앙 부흥을 위한 이천십구 대전시 복음화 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교회가 주님 앞에 정말 기도로 헌신으로 드려져서 건강하게 자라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회집하기를 바랍니다.
성회에서 예장합동 직전총회장 이승희 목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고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깨뜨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목포시의 기독교연합 단체들이 성평등 합법화 저지를 위한 연합 대성회를 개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성평등 아닌 양성평등 회복과 엔에이피에 나타난 성평등, 종교평등 조항 삭제 등을 요구했습니다. 설교를 맡은 예장합동 부총회장 소강석 목사는 우리는 성평등의 거대한 흐름을 바꾸는 홀리 체인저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거룩한 빛 운정교회 유정상 목사 위임과 안수집사 권사 임직 예식이 열렸습니다. 거룩한 빛 운정교회는 거룩한 빛 광성교회가 스물한 번째로 개척한 교회로 정성진 목사가 거룩한 빛 광성교회를 떠나 최근까지 위임 목사로 있었습니다. 이날 예식에는 유정상 목사 위임과 함께 안수집사 일곱 명, 권사 마흔세 명의 임직 예식도 함께 열렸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전국장로회는 평화통일을 위한 기도회를 개최했습니다. 로드맵 미니스트리는 부산에서 건강한 목회 로드맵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원주시 기독교연합회는 삼십육 사단 승리군인교회 기공예배를 드렸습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 전국장로회연합회가 평화통일 기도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기도회에서 북한 전문가인 최재영 목사는 남북의 평화로운 관계를 위해 한국교회의 기도와 관심이 더욱 필요한 때라고 강조했습니다. 기장총회 소속 장로들은 한반도 평화통일과 남북한 복음화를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로드맵 미니스트리는 이천십구 건강한 목회 로드맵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구약의 성경론이라는 주제로 건강한 목회를 추구하는 사십 대 목회자를 위해 마련된 이번 세미나에 한세대 차준희 교수가 강사로 나섰습니다. 원주시 기독교연합회가 삼십육 사단 백팔 연대 승리군인교회 기공예배를 드렸습니다. 승리군인교회는 원주시 기독교연합회 소속 각 교회와 성도들의 헌금으로 올 연말 완공될 예정이며 이날 원주 제일감리교회와 군선교 동부지회는 각각 천만 원의 건축 헌금을 전달했습니다.
발상이나 아이디어나 구현하고자 했던 노력들이 첫 번째였고, 기술이 이렇게 발전이 있었는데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풀어냈구나, 같이 합쳐지면서 좀 더 확장된 경험, 그냥 그동안 보여줬던 것들하고는 틀린 무대, 객석, 그리고 어떤 어, 사각 프레임 안에 갇혀졌던 예술이 정말 내 주변으로 와서 그 관람객들이 작가의 작품 속으로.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 도에서 십 도, 낮 최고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